안녕하십니까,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 요번에 같이 보실 제품은 아카데미과학의 M three 그란트입니다. 이 그란트란 모델은 원래 이게 뭐 미군에서 만든 건데 뭐 영국에다가 제공을 먼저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이제 미군 전차인데 이제 영국에다가 제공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 자매품 M three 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후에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개발을 먼저 하고 뭐 요 녀석을 출고하기 전에 먼저 영국에 이제 먼저 제공을 하고 그 후에 이제 미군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뭐 아무튼 요거는 다음에 한번 살펴보고 일단 영국군이 타고 다녔던 M three 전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양은 저 미군이 타고 다닌 거하고 조금 다르게 주포도 조금 다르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포, 포탑이 또 두 개나 있어요. 옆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뭐 독특한 전차죠. 아무튼 이것도 실내 내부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벽에다가 <laughs> 뭐 포탄을 뭐 걸어놨는 건지 아무튼 귀엽네요. 이 의자도 엄청 귀엽고, 그 다음에 당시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래전에 절판이 됐는데 단종이 된 건지 뭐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완성 시 이런 모습입니다. 간단하게 요 M three 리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M three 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부 재현이 되었어요. 근데 조금 달라요. 이게 영국군에 제공했는 M three하고는 어, 보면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보면 포탑도 다르고, 미군이 쓰는 포탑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앞에 포, 포 대가리가 뭐 또 독특한 게 뭐 하나 붙어 있죠. 조금씩 완전 똑같진 않고 조금 달라요. 버전이 달라서 그런 건지. 그리고 영국군은 위에 해치가 열리는데 여기는 또 총이 또 기관포가 하나 또 달려 있어요. 이렇게 뭐 개량을 해갖고 나왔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금 다릅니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영국군 살펴볼 거니까 미군은 제껴놓고 영국군 전차 M three 그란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난 또 보면 영국군 전차병이 이렇게 대가리만 싹 내놓고 뭐가 있지? 이렇게 살펴봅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관총이 달려있네요.
그거는 엠 쓰리도 똑같이 달려 있고 미군용이 타던 그것도 똑같이 달려 있고, 뭐 일단은 해치가 열려서 머리만 빼꼼히. 근데 이것도 상당히 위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앞쪽에 뭐 카바 없고 뭐 저격수가 총을 쏘면 딱공 한번 맞으면 죽는데 머리만 저래 내민다는 거는 엄청난 무서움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옆에 이래 폭탄이 막 터져가지고 날아가고 이렇게 하는데 뭐 이게 뭐고 트럭인가? 트럭이 지금 뭐 불구덩이에 쌓여있는데 파편이 날아가지고 이 전차장 때려부으면 이 전차는 뭐 바보가 되는 건데, 아무튼 뒤에는 요 뭐 뭡니까 이거 뭐 하나 날아가네요. 뚝 날아가고 난리 났습니다. 일단 아까 봤듯이 완성 시 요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귀여운 전차예요. 궤도도 뭐 셔먼하고 똑같은 뭐 그런 궤도를 쓰는 것 같습니다. 내부 재현이 되어 있고, 음, 옆에도 보면 이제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 탱크 주력 스케일이 일 대 삼십오입니다. 일 대 십육부터는 엄-, 엄청 큰 전차로 바뀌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옆에도 열리고 위에도 열리고 위에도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카데미가 서울에 있을 당시 뭐 십 세형이고 제조는 필리핀에서 했네요. 제조일을 한번 살펴보자면 오가 아니고 공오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오 년도 제품입니다. 공오 년이니까 한 십육 년 전 제품이겠죠. 십육 년 전 제품 한번 까보겠습니다. 십육 년 됐지만 박스를 관리를 잘했는지 깨끗하죠. 어, 박스가 칼, 칼 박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좀 황토색 계열로 좀 런너 부품이 되어 있습니다. 색감 자체가 황토되어 있고, 여기 보면 숫자가 어, 공삼칠구칠팔 적혀 있네요. 음, 뭐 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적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아가면서 징을 다 박아놨네요. 옛날 전차들이 이렇게 징을 많이 박아놨는데, 이게 초창기에 뭐 전차들 보면 이게 포탄이 맞거나 하면 이게 리벳 쳤는 게 다 뚫혀가지고 내부에 막 튕겨가지고 그 전차병이 뭐 맞아가 죽고 뭐 그런 부상사가 많았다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런 걸 안 쓰지만 예전에는 뭐 기술이 딸리다 보니까 요렇게 리벳 형식으로 많이 사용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오돌도돌한 게 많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 이게 이제 상판이죠. 상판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포탑이 이렇게 있습니다. 포탑이 되어 있고, 옆 풀택에 사이드 스커트 부품이 여기 들어있고, 역시나 조금 조그만 이런 부품이 엄청 들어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필리핀에서 제조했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다음 장을 살펴보면 어디서 많이 봤던 부품들이 좀 보입니다. 이게 다른 전차하고 비슷해 가지고 호환되는 게 좀 많아가 같이 쓰는 게 많거든요. 여기도 보면 쪼매난 포탄이 엄청 들어있어요. 이거 일일이 뜯어가지고 깎아내야 되고 또 도색도 해야 되고 일이 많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숫자가 적혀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디 사칠삼이일 적혀있네요. 뒷면에는 이제 바퀴, 바퀴랑 관련된 뭐 궤도하고 뭐 이런 것들. 여기도 보면 숫자가 뭐 이십이, 삼십육, 뭐 이십삼, 무슨 몸매 그것도 아니고 뭐, 뭐 그, 아무튼 그런 이상한 숫자가 박혀 있습니다. 역시나 서스펜션 관련된 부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데 보면 꽤 정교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다음 장을 살펴보면 이제 판때기 또 그다란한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 관련된 부품들이 이렇게, 이거는 뭐지? 뭐 어떤 소화기 같이 생긴 통도 있고, 그 다음에 빅스타일 무늬로 된 판때기도 있고, 또 조그만 부품들이 상당히 많네요. 이쪽은 아마 뒤쪽 커버일 것 같고, 실내 내부 쪽 관련된 요런 거 뜯을 때 진짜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여기 또 짜갈라지거든요. 그럼 다시 또 본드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 좀 보기도 싫고 하니까. 아무튼 조그만 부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재불량 부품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예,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이건 앞쪽 궤도 옆에 돌아가는 그 부품이 발통 옆에 것 같고, 이건 아마 해치 관련된 부품이겠죠. 그 다음에 내부 뭐 통 연결된 부품도 있고, 이건 앞쪽에 부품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숫자가 적혀 있네요. 무슨 숫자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발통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른 제품하고 같이 쓰는 모양이네요. 역시나 바퀴 부분은 천구백구십구 년도 다른 셔먼 전차에 있는 거랑 똑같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똑같은 부품이 두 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부 판때기 역시나 여기 보면 M3 리라고 적혀있죠. 똑같이 호환을 합니다. 호환을 하고 이제 상부 부품이 좀 다른 거겠죠. 옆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엄청 징이 박혀 있어요. 하부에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 구멍도 하나 박혀 있네요.
요런 거 보면 요 구멍 뚫어 가지고 여기 모터 기어박스 넣고 motorize 만들고 싶어요. motorize로 움직이면 재미있으니까. 더군다나 요런 연질의 궤도는 motorize 하기에 딱 좋거든요. 근데 디테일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조금 이런 거는 또 평평하고 이런 거는 조금 또 살짝 이렇게 들어간 자국도 있고 수축 자국도 있고 하니까 연질은 딱히 이쁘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안쪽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옛날 제품이다 보니까 플라스틱 전용 접착제가 들어있습니다. 요즘에는 안 주는 제품. 요 구멍으로 뽕 뚫어 가지고 뽁 뚫어 가지고 이제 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뽁 뚫을 때 너무 시기 뽁 뚫으면 살짝만 짜도 많이 나오니까 살짝만 뚫어야 되고, 그게 싫은 사람들은 여기서 대각선으로 손도각기로 한번 싹 날리면 미세하게 나와갖고 요런 데로 이렇게 살짝 바르기 좋았습니다. 이렇게 요게 미세하게 이쁘게 잘 발라야 돼요. 안 그러면 저 본드 똥이 넘쳐가지고 그렇다고 또 휴지로 툭 닦으면 여기 또 보기 싫게 되고 그런 추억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푸다, 프라모델 키트 제품 입문자를 위한 가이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기본적인 전사지 사용 방법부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데칼이 하나 들어있네요. 데칼이 하나 들어있는데 뭐 몇 개 들진 않았어요. 이거는 이천칠 년 뭐 이래 적혀있네요. 좀 이상하네. 박스를 보면 오십오라 적혔잖아요. 보통 보면 이게 앞에가 연도고 뒤에가 팔월 칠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보면 이천칠 년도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천오, 공오 년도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천칠 년도면 이천칠 년도인가? 아무튼 말이 안 되잖아요. 여기는 공오, 이게 오자를 실수로 영을 붙여야 되는데 잘못 붙여갖고 오가 되고 이게 칠이 나오는데, 그럼 이 년의 차이가 있는데, 아니면 뭐 공칠 년, 뭐 외국 같은 경우는 뒤쪽이 연도를 쓰거든요. 근데, 근데 아무튼 이상하네요. 어쨌든 공칠 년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공칠 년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박스 아트에는 뭐 딱히 그게 없는데, 아, 여기 있네요. 공칠 년도 copyright라고 적혀있네요. 그러면 공칠 년도 제품인 것 같습니다. 공칠 년도에 이 박스 아트가 나와가지고 나왔으니까 공칠 년이 확실하겠네요. 공칠 년이면 십사 년 된 제품이겠네요. 아무튼 여기 한정판도 나왔습니다. 한정판은 요 안에 뭐, 뭐, 뭐였더라? 어, 이런 인형들, 인형들이 또 들어있고, 한정판은 다음에 또 제가 제품을 찾거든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처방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정판은 또 배, 이 배경이 또 다르거든요. 내부 이거 제품 색상도 다르고, 한정판 또 한정판대로 또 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일반판을 한번 살펴보고, M3 그란트라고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역시나 영어 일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면 M3 리 전차는 이 차 대전 때 최초로 미군의 근대적 중형 전차인데 독일군 상대로 했는데, 이게 미군 전차인데 이제 영국에다가 제공을 했죠. 여기 보면 영국과 소련군의 공여가 되었으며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떤 이거는 이제 미군 전차인데 영국이 사용했던 거라서 그랜트라는 이름을 불리우게 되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일단 제조 방법은 이제 처음부터 또 발통부터 조립하네요. 발통부터 조립해서 이런 식으로 만든다. 또 서스펜션 관련된 부품도 있고, 그 다음에 엔진 관련된 부품인 것 같습니다. 엔진 또 이렇게 조립해서 내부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엔진. 근데 엔진 위에 저 참 미션인가? 아무튼 그 위에 의자가 저래 있다는 거는 좀 상당히 좀 열이 많이 났겠는데요. 이 당시에 뭐 에어컨이 들어있는 전차도 아니고 또 죽을 것 같습니다. 이 좁은, 좁아 터진 데에다가 역시나 앞쪽에 이렇게 부품을 만들어서 내부 부품을 이렇게 계속 조립을 합니다. 상당히 복잡해요, 이것도. 여기도 마찬가지 바글바글하게 또 내부 부품을 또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외장 부품들 또 하나하나, 이게 저가형으로 나온 제품들 같은 경우 이게 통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또 역시나 회를 쳐놨네요. 회 치는 거로 따지면 뭐 드래곤이 최고죠. 드래곤은 뭐 요거 하나 만들 거는 막 여기저기 다 잘라가지고 일일이 다 붙여야 됩니다. 뭐 정교한 건 있겠지만 손이 엄청 많이 간다는 게 드래곤 제품의 문제고, 뭐 타미야 제품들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 이제 적당히 회쳐가지고 조립도 딱딱딱 잘 맞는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타미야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카데미 제품은 이제 아무래도 국산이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저렴하고, 요즘에 아카데미 제품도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일부 뭐 고증을 많이 따지는 분은 아카데미가 뭐 별로라 하는데, 뭐 솔직히 가성비로 따지면 아카데미가 짱입니다. 그리고 국산 제품 유일하게 프라모델을 만들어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추억 아카데미는 뭐 오래 구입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진짜 눈이 높아지면 키트 하나에 뭐 팔만 원, 구만 원짜리 외제 제품을 사겠지만, 뭐 아카데미 제품도 충분히 잘 만들기 때문에 아카데미 제품을 구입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포를 하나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는 거죠. 포탑이 두 개다 보니까 독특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에 이제 탄을 이렇게 엄청 장착을 합니다. 아까 전에 조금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거를 다 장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 뭐 내부 뚫고 들어오면 끝나는 거네요. 이 안에는 의자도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저 앉아가지고 뭐 포에다가 집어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부 포탑을 또 이렇게 장착을 하고 해치도 이렇게 장착합니다. 인형이 안 들어있는 게 좀 아쉽네요. 이게 한정판은 인형이 들어있는데 일반판은 인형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이왕이면 인형 하나 넣어주지 꼭 한정판에만 넣어줘야 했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또 궤도를 지져가지고, 여기 보면 드라이버에다가 라이터 같은 걸로 지져가지고 합니다. 근데 어린 아이들이 하기 좀 위험하죠. 아무래도 이제 뜨거운 걸 하다가 손에 뒤, 실수로 손에 뒤입으면 여기 화상을 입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어릴 때 라이터 가지고, 아버지 라이터 가지고 성냥이나 라이터 같은 거 아니면 뭐 가스레인지 불에다가 달궈 가지고 지져다가 너무 시기 지져가지고 이게 빵꾸 난 적도 있고 그랬던 추억이 생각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게 십 세용인데 불구하고 이게 라이터 지저라는 거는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요건 조금 아쉽네요. 연령을 조금 더 올려야 되겠죠. 꼬맹이들이 하긴 요즘 십 세들이 얘기하는데, 옛날에 그 십 세면 초, 국민학교 삼 학년인데 국민학교 삼 학년생이 요거를 하기에는 뭐 다 하긴 다 했죠. 했는데 조금 아무래도 뒤는 아이들도 나오니까 그런 거는 조금 위험하죠. 아니면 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말고 다른 걸로 하기야 그때는 뭐 본드 냄새도 취해가면서 <laughs> 조립을 했으니까 환기도 안 하고 맨날 머리가 조금 어지러웠던 기억은 납니다. 근데 영국군 천구백사십사 년도 사십삼 년 북아메리카 뭐 엘 알라마인 뭐 이래 적혀 있네요. 뭐 버전마다 이렇게 칠을 하게끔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전 부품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M3 리하고 조금 다른 부품들이 들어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꽤 많은 부품들이 들어있는 제품 같아요. 일단 본드가 반갑고, 그다음에 이제 궤도는 솔직히 좀 변질의 궤도는 좀 질이 좀 별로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하게 조립할 수 있게 있는 점 있고, 그 다음에 하부에도 이렇게 많이 마-, 박혀 있는 리벳 모양의 디테일 뭐 괜찮습니다. 음, 오늘은 M3 그랜트 영국군 전차, 뭐 미국군 전차지만 일단 영국군이 사용했는 전차이기 때문에 영국군 전차, 주포가 두 개 달려서 좀 독특한 전차고, 아쉽게도 이 전차장은 들어있지 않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아무튼 이 리뷰 같은 경우는 잘 나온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귀엽고 아기자기한 중형전차라고 적혀있는 M3 그랜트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